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저희들을 오늘도 이 하루의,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저희들로 하여금 좀 더 주님의 진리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말씀과 함께 살아가면서 세상적인 모든 것에 얽매임에서 벗어나 주님 안에서의 참된 자유와 또 주님 주시는 평강을 더 힘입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영원토록 살 수 있는 이 땅도 아닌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하며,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열어놓으신 영원한 생명의 세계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오늘도 늘 힘차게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발걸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머리 숙인 이 시간 주 성령께서 친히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함께 찬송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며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아멘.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이 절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 두 개의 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합니다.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아멘.
이십이 절 말씀을 다시 보면 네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먼저 너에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는 말씀의 의미는 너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만 판단받고 하나님 앞에서만 인정받으려 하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믿음이 많고 좋고 강하다는 것을 많은 경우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서 우리는 인정을 받으려 한다는 거죠. 본문의 배경이 되는 로마 교회 안에서는 믿음의 경력이 많은 사람들이 나는 모든 음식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다면서 믿음이 약한 사람 앞에서 우상신에게 제물로 올려졌던 고기를 먹는 과시를 했었나 봅니다. 자신은 내 믿음이 이렇게 강하다는 것을 과시하려 했겠지만 그것을 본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오히려 시험에 들고 상처를 받기도 했던 거죠. 믿음이 약한 성도를 배려하면서 오히려 그 앞에서는 고기를 먹지 말아야 했다는 겁니다. 믿음이 약한 성도 앞에서 그들의 믿음을 지켜주기 위해 고기를 먹지 않는 절제의 수고를 하나님은 기억하신다는 거지요. 그래서 너의 믿음을 사람 앞에서 판단받고 평가받지 말고 하나님 앞에까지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의 믿음을 평가할 수 없지요. 그럴 자격도 그럴 능력도 없습니다. 교회 열심히 나오고 헌금 잘하고 봉사 많이 하면 사람들 눈에는 일단 믿음이 좋아 보이겠지요. 그러나 그런 믿음이 없어도 그냥 교회 나오는 재미를 느낀다면 그 재미만으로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믿음을 사람에게서 그리고 교회 안에서 평가받고 확증받으려 할 필요는 없는 겁니다. 만일 목사인 제가 어느 성도님에게 성도님은 참 믿음이 좋으십니다, 이렇게 칭찬했다면 그 칭찬 때문에 천국에 가겠습니까? 제가 칭찬하면 하나님도 칭찬하시나요? 제가 보는 믿음이 좋고 나쁨의 기준이 하나님께서도 똑같이 가지신 기준일까요?
믿음 생활이라는 것은 무엇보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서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것은 부수적인 것이지 절대적인 것은 아닌 거지요. 우리는 모두 결국 주님의 최후의 심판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십이 절 후반부에는 좀 심각하게 생각해야 할 말씀을 하고 있지요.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나는 옳은 일을 했다고 확신했는데 그게 하나님 앞에서는 오히려 죄악된 것이었다는 거죠. 무엇보다 바울은 자신의 삶에서 그것을 철저히 느꼈지 않습니까? 그가 예수님을 알기 전에 예수는 나쁜 자이고 예수 믿는 자들도 다 못된 사람들이라 여기면서 그들을 박해하고 죽이는데 누구보다도 앞장섰던 사람이 바울입니다. 하지만 그가 옳다라고 생각했던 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큰 죄악이었는지를 그는 나중에 처절히 깨달았지요. 예수님께서 빌라도 앞에서 신문 받으실 때 모였던 군중은 뭐라고 외쳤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지요. 도대체 그 군중들은 왜 그렇게 외쳤겠습니까? 그렇게 하는 게 옳은 일이라고 굳게 믿었기 때문이지요. 심지어 예수님의 죽음의 피의 대가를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고까지 말할 정도로 그 군중들은 예수님을 죽이는 게 옳은 일이라고 철저하게 믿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그 군중들은 예수님에게서 무엇을 보았길래 그랬을까요? 예수님이 도둑질하는 거라도 봤나요? 예수님이 누굴 죽이는 거를 보기라도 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서 누굴 욕하는 것을, 비난하는 것을 듣기라도 했나요? 부정을 저지르는 것을 보기라도 했나요? 그들은 예수님에게서 본 것은 선한 모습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에도 누군가가 가짜뉴스로 선동질하는 것에 넘어갔고 그것에 또 잘못된 확신을 가지게 되었던 것, 되었던 거죠. 그들은 외쳐대는 만큼 더 깊은 죄의 수렁에 빠져들고 말았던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의 믿음은 다른 사람이 평가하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바른 믿음의 길을 가라고 지도하고 이끌어 갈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의 믿음을 아무도 정확하게 판단하고 평가할 수는 못한, 평가하지는 못하는 거죠. 그러기에 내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에 얽매이지 말아야 합니다. 내 믿음을 과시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그래서 내 영역을 더 넓히려는 것은 정치적인 행태일 뿐이지 진정한 믿음의 행동은 아닌 겁니다. 교회에서의 직분이라는 것도 그 직분에 따라 하나님 앞에 더 정직하고 진실하고 성실하게 믿음의 길을 걷는 도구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 그 직분이 교회 안에서의 내 권위와 지위를 과시하기 위한 수단이 되어버리면 이 역시 정치적인 행태이지 진실한 믿음의 행동과 모습은 아닌 겁니다. 이십이 절을 다시 보면 내게 있는 믿음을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가지고 있으라. 즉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에 더 중점을 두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자기가 옳다 하는 바로 자기를 정죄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자기 중심적인 믿음에 빠져 있으면 자기의 생각과 욕망만으로 옳다 여기게 되겠지요. 이런 믿음에는 오염되고 죄악되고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을 옳다고 여기는 중대한 실수를 범하게 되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믿음은 오직 하나님 중심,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진실하고 겸손한 믿음이 되어야 하는 것이고, 그 믿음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이십삼 절을 보면 의심하고 먹는 자는 정죄되었나니 이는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 이 말씀은 믿음이 약한 자를 위한 말씀이지요. 고기를 먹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여겨지면 억지로 먹지 말라는 겁니다. 믿음 좋은 사람들이 자유롭게 고기를 먹는다고 해서 그 믿음 좋은 사람 흉내내고 또 그들 틈에 끼기 위해서 마음에 부담이 되는데도 억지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새벽 기도회를 가지고 말한다면 나도 믿음이 좋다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 새벽 기도회를 할 수 있는 형편도 여건도 되지 않으면서 무리하지 말라는 겁니다. 헌금하는 것도 정말 감사하고 하나님께 헌신하려는 마음으로 많은 금액을 헌금한다면 모를까. 내가 믿음이 훌륭하다는 것을 과시하려고 수준에 맞지 않게 헌금하거나 내 현실을 뛰어넘어 무리하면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겉으로 보기에는 좋은 믿음에서 하는 것 같을지 모르지만 오늘의 말씀처럼 그것은 믿음을 따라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나 자신을 과시하려는 그런 행동밖에는 되지 않는다는 거죠. 이런 행동들은 때를 때에 따라서는 오히려 죄가 되기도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의 말씀은 결론적으로 믿음 생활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한 것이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의 본문은 말씀하고 있는 거지요. 사람의 시선과 사람의 판단에 얽매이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진실하고 정직한 믿음이 되어야 함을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진실하고 참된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지요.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며 따르는 믿음의 길을, 생명의 길을, 구원의 길을 걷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우리에게 직분이 주어지거나 남들보다 좀 더 앞서가야 하는 그런 위치에 있다 보면 내가 내 믿음을 과시하려는 욕망이 생기게 되고, 그래서 나의 진정한 믿음과 내 자신의 모습이 괴리가 생기기 시작하는, 그래서 정직하지 못하고 올바르지 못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경우들을 봅니다. 교회도 하나의 조직체이다 보니 또 거기에서 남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인식되고 인정받고 능력 있는 사람으로 평가받기 원하는 또 그런 마음들이 앞서면서 내 믿음에 정직하지 못하게 내 자신을 과시하고 또 스스로를 부풀리는 그러한 일들도 우리는 교회 안에서 행할 때도 있음을 봅니다. 무엇보다 교회의 머리가 예수 그리스도 아니십니까? 교회 안에서 우리 모두는 사람 앞에 서기 이전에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것임을 늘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늘 주님 앞에서의 나의 모습을 비춰보게 하시고 주님 앞에 더 정직한 모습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나의 신앙의 경력이, 또 교회에서 있는 여러 직분들이, 또 다른 사람들의 보는 시선들이 나로 하여금 왜곡되고 거짓된 믿음으로 나아가는, 나아가게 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언제나 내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면서 주님 앞에 더 정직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올바로 온전히 서기를 더 힘쓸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시기를 원하옵고 기도합니다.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오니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의 손길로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좋은 일을 만나도 힘든 일을 만나도 내 뜻대로 잘 되어져도 내 뜻과는 정반대로 안 되는 일들이 있어도 그 어떤 것에 의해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언제나 감사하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믿음의 사람으로서의 중심과 그 신앙의 양심을 언제나 굳게 지켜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간구하는 우리들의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귀를 기울여 주시고 오늘도 간구하는 모든 것 하나하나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그러나 우리 인간의 욕망과 뜻대로가 아니라 오직 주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응답되고 이루어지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께 돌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